제일 첫 번째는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진행되는 인구 고령화를 보이고 있다 하는 거고요. 이탈리아라든가 아니 스페인을 다 추월해요. 전 세계에서 단연코 일 등이에요. 뭐가요? 고령 인구 비중이. 그러니까 이게 큰일 났다. 그것도 얼마? 네, 안녕하세요. 이현훈 교수의 경제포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피크 코리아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난번 어, 영상에서는 우리나라가 어, 그동안 정말 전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빠른 속도로 성장해왔고, 그래서 최근에 그 월드뱅크 세계은행의 보고서에 의하면 전 세계에서 가장 어, 모험적인 그러한 어, 경제 성장을 한 국가다. 그러니까 이 나라에서 배워야 된다. 뭐 이런 어, 어떤 보고서 내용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그런데 이제 거의 우리나라가 피크를 친 것이 아니냐, 이런 걱정을 많은 분들이 현재 하고 계시고, 일부에서는 아 이게 우리나라가 일본에 잃어버린 삼십 년을 따라갈 수도 있지 않아, 이런 걱정도 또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어, 그에 관련된 어, 말씀을 지난번에 한번 해드렸어요. 실제 그것이 괜히 나온 이야기가 아니다. 뭐 실제 우리나라의 잠재 성장률이 계속 하락해서 이게 이천삼십 년대 가면 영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질 거고, 뭐 그거 말고도 실제 우리나라의 지디피 규모가 전 세계에서 한때는 십 위 수준이었는데 이것이 이제 십사 위까지 추락했다는 말씀도 뭐 드렸는데요. 일본이라든가 아니면 이유 국가들처럼 이제는 성장이 거의 이제 멈춰 서 가지고 그 상태에서 계속 유지하거나 아니면 약간 더 추락할 수도 있지 않을까, 특히 상대적으로 더 추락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러한 이제 걱정을 하게 되는데, 그에 대한 원인을 지난번, 어, 크게 네 가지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보다 구체적으로 그 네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네 가지가, 제일 첫 번째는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진행되는 인구 고령화를 보이고 있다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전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가계부채를 갖고 있다. 왜 위험하냐? 규모도 가장 크고 그 큰 규모를 갖고 있는 가계부채가 전 세계에서 또 가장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큰 문제다는 거고, 세 번째는 우리나라가 한때는 교육 수준이 굉장히 높고 그래서 경제성장을 굉장히 견인하는 중요한, 어, 성공 요인이었는데 그것이 산업사회는 적합했는데 이제는 디지털 사회로 전환하고 있는 상태에서 그것이 새로운 보다 더 혁명적인 디지털 시대에 맞는 그런 교육이 되지 못함으로 해서 우리나라의 인적 자원의 수준이 계속 예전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뭐 이런 것이 있고요. 마지막 네 번째는 우리나라가 소위 수출 주도형 또는 대외 지향형 그러한 경제 성장을 했는데 이제 탈세계화, 무역 분절화, 그리고 또 미중 냉전에 가로막혀서 이제는 어, 더 이상 해 나갈 수 없다. 뭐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그래서 각각에 대해서 보다 구체적으로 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우선 한번, 어, 우리나라의 그러한 세부적인 내용을 보기 전에 일반적인 경제학 교과서에 나온 얘기를 하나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게 뭐냐면 한 나라의 지디피가 뭐냐는 거예요. 한 나라의 지디피라고 하는 거는 그 나라가 특정한 기간, 보통 일 년 동안 생산해낸 최종 생산물의 시장가치의 총합계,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럼 뭘로 생산하죠? 그 나라가 갖고 있는 자원. 그 자원이라고 하면 토지, 노동, 자본이에요. 보통 토지, 노동, 자본을 삼 대 자원이라고 얘기하는데 거기에 기술이 가미가 되면 이제 생산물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한 나라의 지디피 규모가 커진다, 경제 성장을 한다는 거는 결국은 이러한 노동, 자본, 토지 또는 토지, 노동, 자본이 자꾸 더 규모가 커지거나 아니면 기술 수준이 자꾸 높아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러한 노동력이 인구 고령화 때문에 되지 않고 있고, 또 이제 앞으로 보겠습니다. 자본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제대로 계속 빠르게 축적되지 못하고 또 기술 수준도 이것이 계속 발전하지 못하고 있다. 뭐 그런 말씀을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그것을, 어, 확실하게 보여주는 그러한 그래프가 바로 한국은행에서 최근 발표한 그 자료인데요. 올해 초에 발표한 자료인데 여기 보시면 칠십 년대부터 시작해가지고 최근까지 어, 그 한 십 년씩 이렇게 잘라서 그 연간 경제 성장률을 이렇게 보면 그 뭐 칠십 년대, 팔십 년대는 뭐 거의 구 퍼센트 수준, 팔 점 칠 퍼센트, 구 점 오 퍼센트 이렇게 했는데 그 속을 나눠서 보면 아까 그 생산함수 보여드렸잖아요. 거기 보면 토지, 노동, 자본, 그리고 기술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걔들이 얼마나 증가하느냐, 또 얼마나 기술이 높아지느냐에 따라서 경제 성장률을, 어, 결정하게 되는데, 거기에서 이제 토지는 어, 국토 면적이니까 이거는 뭐 증가하지 않으니까 그냥 그건 제로라고 보고, 그리고 노동 투입량은 얼마나 늘어나느냐, 그게 바로 파란색으로 표시된 거고요. 또 자본은 얼마나 많이, 어, 증가하고 있느냐, 그게 이제 자본 투입 기여, 여기 보면 주황색으로 나타난 거고요. 그리고 이제 기술 수준은 총요소 생산성이라고 그래요. 저희가, 어, 그 총요소 생산성이 얼마나 증가했느냐, 그래서, 어, 초록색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팔십 년대가 가장 이게 그 세계 부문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래서 뭐, 어, 각각 뭐 노동은 이 점 오 퍼센트 연간 성장했고, 그리고 자본은 사 점 일 퍼센트 연간 성장했고, 기술도 이 점 구 퍼센트 성장해가지고 연간 구 점 오 퍼센트의 그런 경제 성장률을 보였어요. 근데 이게 계속 주저앉고 있고, 최근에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보면 이 점 일 퍼센트 성장했는데 노동도 영 점 사 퍼센트밖에 성장 못하고 자본은 일 점 오 퍼센트, 그리고 기술은 영 점 이 퍼센트밖에 기여를 못하더라. 근데 앞으로 이 노동은 인구 고령화가 되고 전반적인 생산 연령 인구는 빠르게 줄어서 이게 이제 영 퍼센트나 마이너스로 갈 거예요. 그러니 뭘로 키우죠? 그 자본이 늘어나거나 기술이 늘어나야 되는데 이게 그렇게 잘 안 될 거다 하는 말씀을 제가 이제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 그 노동력부터 보기 위해서 결국 우리나라의 인구 고령화 문제를 봐야 되는데, 인구 고령화 보시면 우리 그 오이시디 국가들만 놓고 볼 때 우리나라가 현재 그 인구 고령화 비율 이렇게 얘기하면 보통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전체 인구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이야기를 하는데, 현재 지난해 기준으로 보면 한 십팔 퍼센트 정도 넘었고 올해 한 십구 퍼센트 좀 넘을 테고 내년은 한 이십 퍼센트를 이제 초과할 거라고 이제 보고 있는데요. 이십 퍼센트가 넘으면 우리가 초고령 사회라고 그래요. 현재는 오이시디 한 평균 정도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뭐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괜찮지 않아요. 오른쪽에서 보시면 이것도 한국은행 자료인데 이 우리나라의 고령인구 비중이 이 사십 년대 중반이 되면 전 세계에서 가장 고령화가 많이 진행된 일본이라든가 아니면 이탈리아라든가 아니 스페인을 다 추월해요. 전 세계에서 단연코 일 등이에요. 뭐가요? 고령 인구 비중이. 그러니까 이게 큰일 났다. 그것도 얼마 오래 남지도 않았어요. 지금 사십 년대 중반이니까 지금 이십 년대 중반이니까 이십 년 뒤에요. 이게 굉장히 빠르게 지금 추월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은 뭐, 아, 그래도 이십 년 뒤니까 괜찮네 이렇게 하지만 십 년 뒤에도 사실 우리나라는 금방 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도 초고령 사회 상당히 상단에 위치하게 될 수밖에 없다. 뭐 그런 이야기고요. 이게 그래도 뭐 생산연령 인구가 더 빠르게 증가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의 생산연령 인구 보통 십오 세부터 육십사 세까지인데요. 어, 그 인구 백 명당 고령 인구가 몇 명이냐 이렇게 보면 우리나라는 여기 보시면 맨 왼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보면 가장 왼쪽 가장, 어, 낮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젊은 인구가 부양해야 되는 인구가 비교적 적은 나라라는 거죠. 근데 이게 앞으로 이천칠십이 년, 이게 오십 년 뒤면 단연코 일 등이에요. 그냥 단연코 일 등. 이게 백, 백이 넘잖아요. 그게 뭐예요? 생산연령 인구보다 고령 인구가 더 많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한 명의 젊은이가 한 명 이상의 노인을 부양해야 되니까 우리나라는 정말 큰일 났다. 이런 말씀을 계속 제가, 어, 드리는 겁니다. 그 원인은 뭘까요? 당연히 출산율이 너무 낮아서 그렇다는 거죠. 우리가 보통 합계 출산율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최근에 뭐 출생률이라는 용어도 쓰지만, 어, 이, 이 경우에는 합계 출산율이 맞습니다. 보통 이제 가임기 여성하면 보통 십오 세 이상 사십구 세까지의 인구 그 젊은 여성을 이야기를 하는데, 그 여성이 출산할 거라고 기대하는 그런, 어, 아이 수를 보통 우리 합계 출산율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가 지난해 영 점 칠이 명이었어요. 이 그림은 이천이십이 년 영 점 칠팔 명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당시에도 오이시디 평균 일 점 오팔 명보다 낮아도 엄청 낮아요. 거의 절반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낮은 수준이니까 그렇게 인구 고령화가 빨리 진행된다는 거고, 여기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면 우리나라하고 오이시디 평균 그리고 전 세계 평균 이렇게 같이 비교해서 합계 출산율 추이를 보고 있는데, 육십 년대만 해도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도 가장 높은 나라에서 거의 여섯 명씩 태어났어요.
여성 일 인당. 근데 이게 지금 영 점 칠이 명까지 떨어졌고 올해는 영 점 칠 명을 지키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지금 그렇게 현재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도 낮아도 이렇게 낮은 나라가 없다는 거죠. 실제 이제 우리나라만 놓고 이제 그 출산율 추이를 이렇게 노란색으로 보여주고 있고, 출생아 수는 이렇게, 어, 녹색, 어, 그 막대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그래프를 여러분들 보시고 있는데, 이 그림 보시면 이게 출산율도 그렇고 출생아 수도 계속 줄어들고 있잖아요. 한때는 이 칠십 년대는 백만 명씩 태어나고 합계 출산율도 사 점 오 명 정도 됐는데, 이게 이제 최근에는 이제 이십삼만 명밖에 태어나지 않았고 영 점 칠 명밖에 되지 않았다. 이게 몇 년이 됐어요. 사실은 이게 한 오십 년 만에 이렇게 줄어들었다는 거, 오십 년 만에 지금 매년 태어나는 아이 수가 이게 사분의 일로 줄어들어 본 거예요. 사분의 일도 안 되는 숫자네요. 이렇게 많이 줄어들었는데, 이거 보시면 이게 줄어, 빨리 줄어드는 기간이 있어요. 이게 보시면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중반. 이때가 바로 산아 제한. 어, 우리 그 한 명 낳아 잘 키우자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러한 정책을 너무 오랫동안 쓰면서 지금, 어, 문제가 됐고, 또 이 이천 년대, 어, 초반, 이천 년부터 한 이천오 년대 이때 또 굉장히 빠르게 감소했고요. 이천십칠 년부터 또 굉장히 빠르게 최근 감소했어요. 이때가 다 언제냐면 집값이 또 빠르게 상승할 때예요. 집값이 빠르게 상승할 때 항상 또 출산율이 굉장히 낮아진다. 이러한 말씀 제가, 어, 계속 드렸는데요. 이게 소위 상관계수가 영 점 팔이 넘어요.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계속 집값이 계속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이런 말씀 계속 드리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출산율을 떨어뜨리고, 그래서 우리나라의 경제성장률을 계속 잠식할 수밖에 없고 우리나라의 미래가 정말 어둡다, 이런 말씀 계속 드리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어쨌든 이러한 출산율이 낮기 때문에 우리나라 총 인구는 이미 줄어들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을 기점으로 해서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출-, 인구 성장률이 이제 마이너스로 지금 진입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매년 현재는 한 십이만 명씩 줄고 있어요. 그러니까 매달 만 명씩 감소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계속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인구 성장률이 마이너스 그 크기가 계속 절대값으로 보면 좀 더 커지잖아요. 그래서 이게 더 빠른 속도로 인구가 감소할 거다. 뭐 전체 인구 감소하는 건 뭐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세요. 어, 우리나라 그 인구 밀도가 얼마나 높으냐, 이 좁은 땅덩어리에 많은 사람이 사니까 이게 얼마나 많은 문제가 많으냐, 그래서 집값도 높은 거 아니야, 뭐 그래서 너무 과당 경쟁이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너무 사람들이 각박한 거 아니야, 뭐 이런 말씀 하시는데 그 말씀도 맞을 수 있어요. 어느 정도 맞는데 문제는 전체 그 모든 그 연령 계층들이 인구가 다 똑같이 점진적으로 감소하는 것이 아니라, 그게 아니라 젊은 인구가 너무 빠르게 감소하고 나이 드신 분들의 그 고령 인구는 도리어 늘어난다는 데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그 왼쪽 그래프는 이천십팔 년 이후에 그 생산 연령 십오 세부터 육십사 세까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인구가 계속 감소하고 있다. 그래서 매년 지금 현재 지난해만 해도 한 삼십만 명 감소했거든요. 삼십만 명이면 어, 이게 춘천만한 인구가 그냥 하나씩 없어지는 거예요. 젊은 사람 인구만 해도 이렇게 빠르게 감소하고 있다는 거고요. 이 전체 인구 중에 차지하는, 어, 그 생산연령 인구 비중도 이천십육 년 이후에 어, 부터 시작해서 계속 빠르게 감소하고 있다. 그래서 이게 정말 걱정이다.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이 빠르게 진행된 중요한 이유가 일단 젊은 인구가 굉장히 빠르게 증가했어요. 그래서 사실 인구 보너스라는 게 있었는데 이제 거꾸로 지금 인구가 감소, 특히 생산연령 인구가 감소하는 게 큰 문제다. 다시 말씀드리면 인구 고령화가 되니까 특히 생산연령 인구가 감소하고, 이게 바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 생산함수에서 차지하는 그 소위 얘기하는 생산 가능 인구, 노동력이 감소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경제 성장이 위축될 수밖에 없고, 또 실제 이 그 생산 연령 인구가 전반적으로 고령화가 되니까 이분들이 아무래도 젊었을 때보다도 일을 열심히 하지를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생산성도 감소할 수밖에 없고, 또 이분들이 어떤 새로운 어떤 기술이라든가 새로운 상품을 개발하는 그러한 어떤 열이나 아니면 그러한 능력도 나이가 들면 자꾸 감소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결국 기술 수준의 상승 속도도 줄어들 수밖에 없다. 그래서 결국은 생산연령 인구도 줄어들고, 그리고 또 생산성 증가 속도도 줄어들고, 그래서 경제성장이 계속 위축될 수밖에 없다. 아, 그러면 결국 인공지능 로봇이 대신하면 되지 않느냐, 이런 주장을 하는 분도 계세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 그렇게 많이 지금 바뀌고 있어요. 전 세계에서 소위 로봇, 산업용 로봇이, 이, 어, 노동자 일 인당 산업용 로봇이 제일 많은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그 다음 많은 나라가 이제 싱가포르 정도인데, 그래서 상당히 많이 대체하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사실은 또 실업률이 높아지는 것도 지금, 어, 일시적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아무튼 그렇지만 이게 계속 그렇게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로봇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 생산만 하지 소비는 못 하잖아요. 그렇지만 소비를 해야지만 물건을 팔 수 있는 거잖아요. 자꾸 생산만 하고 팔려나가지 않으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게 되지 않으니까 결국은, 어, 로봇이 생산만 하고 먹지도 않고 입지도 않고 쓰지도 않고 여행도 안 다니고 뭐 이렇게 하게 되면 소비수가 위축돼서 경제성장이 위축될 수밖에 없다. 뭐 그거 아니라면 그럼 뭐, 어, 노인 인구가 자꾸, 어, 늘어나면, 어, 노인들도 경제활동을 더 많이 참여하게 하고, 또 여성들도 더 많이 참여하고, 또 외국인 노동자도 많이, 어, 더 유치하고 이러면 되지 않느냐, 이런, 어, 주장들도 하는 분들도 계세요. 사실 제가, 어, 최근에 아시아 개발은행 에이디비하고 제가 그 컨설팅 계약을 하나 한 게 바로 이에 관련된 연구예요. 그러니까 전 세계가 인구 고령화가 되면서 경제 성장이 계속 위축되는데, 만약에 그 나라가 소위 digitalization, 특히 이제 그런 어떤 인공지능 로봇을 많이 도입하거나 아니면 여성의 경제활동 참여, 참여가 자꾸 늘어나거나 아니면 고령인구의 어, 경제활동 참여가 계속 늘어나거나 아니면 외국인 노동력이 많이 늘어나면 그러면 그러한 어, 경제성장, 인구 고령화와 경제성장에 어, 주는 부정적 영향이 줄어들지 않느냐, 뭐 이렇게 이제 실제 실증적인 분석을 하는 그러한 연구를 제가 하기로 어, 에이디비하고 용역 계약을 했는데, 어, 제가 이제 실제 그걸 사전 실증 분석을 해봤어요. 해보면 그 어떤 그 고령인구가 경제활동을 많이 참여하거나 여성이, 어, 경제활동 많이 참여하거나 아니면 외국인 노동자가 많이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이게 통계적으로 유의한 정도로, 어, 경제성장의 감소를 막지 못해요. 그냥, 어, 소위 digitalization, 어, 어, 그 소위 얘기하는 인공지능 로봇이라든가 아니면 전반적인, 어, 어떤 디지털화 되는 것은 굉장히 도움이 되긴 됩니다. 되는데 그것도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만약에, 어, 소비까지, 어, 들여다보면 그것도, 어, 꼭 그렇지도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상대적으로 그나마 인공지능 로봇은 어느 정도 역할을 할 거라고 보지만 전반적으로 보면 그래도 인구 고령화가 경제성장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인구 보너스가 이제는 인구 오너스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두 번째로, 자, 그러면 이제 그 한국이 선진국 함정에 빠진 이제 두 번째 이유는 뭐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가계부채를 현재 우리가, 어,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규모 면에서도 전 세계에서 가장 크고 그 큰 규모의 가계부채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나라의 그 정말 주택가격과 너무 밀접한 연관이 있어요. 뭐, 어, 최근 이천십칠 년 이후에 우리나라의 주택가격이 무려 서울 뭐 강남 기준으로 보면 한 세 배 정도 이렇게 올랐다. 여러분들도 뭐 다 그렇게 인정을 하실 텐데, 그렇게 오르면서 이게 소위 그 피아이알, 그러니까, 어, 소득 대비 주택가격이 한 이십오 배 정도까지 올랐어요. 그 당시만 해도 한 이게 한 십 정도 됐는데 한 이십오 배 정도 오르면 이게 평균적인 그 선진국, 예를 들어서 뭐 뉴욕이라든가 런던 비싸다고 하는데 거기도 한 십에서 한 십오 정도 사이거든요, 피아이알이. 근데 우리나라는 이게 이십오까지 막 올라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주택가격이 막 올랐는데, 그러니까 오르니까 사람들이 너도 나도 돈 빌려서 집을 또 막 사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소득수준이 막 늘어나거나 아니면 뭐 인구가 정말 젊은 인구가 막 그 늘어나고 뭐 그래서 주택가격이 올라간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뭐 그 인구 고령화라든가 아니면 경제 성장률 측면에서 보면 주택가격이 더 이상 올라갈 수가 없는데, 정부의 여러 가지 정책이라든가 아니면 또 코로나 이후에 유동성이 막 풀리면서 사람들이 막 돈을 빌려가지고 그거 가지고 집을 사는 방식, 미래의 소득을 막 끌어다가 억지로 집을 사는 방식으로 해서 주택가격을 띄웠고, 그러면서 가계부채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난 거예요. 그것이 이제 큰 문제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게 아이엠에프 국제통화기금 자료예요. 여기 보시면 우리나라가 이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가계부채가 이게 얼마나 빠르게 증가했나 보세요. 그 옆에 있는 미국도 있고 일본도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우리나라의 가계부채는 이십이 년 기준으로 이게 백오, 지디피 대비 백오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고, 어, 지금 되어 있는데, 뭐 최근에 뭐 한국에서 발표한 자료로 보면 뭐 지디피 추계 방법을 바꿨더니 한 백 퍼센트 수준에서 약간 미, 못 미친다 이렇게 하는데, 제가 볼 때 백 퍼센트 수준을 넘는다고 생각을 해요. 더군다나 거기에 뭐 전세 보증금까지 포함하면 한 백오십 퍼센트다 뭐 이렇게, 어, 이미 말씀을 드렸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 보시면 이게, 어, 이천칠 년도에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나기 직전 그 당시에 가계부채 비율이 지디피 대비 구십구 퍼센트였어요. 그러다 폭 터졌거든요. 일본이 구십 년도에 또 이 버블이 꺼졌다고 했는데 그 당시에 가계부채가 육십팔 퍼센트였어요. 폭 꺼져가지고 가계부채가 감소하죠. 미국도 감소하죠. 우리나라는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이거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또 중국이 여기 있잖아요. 중국이. 중국이 또 굉장히 빠르게 가계부채가 막 증가했어요. 그래도 현재 이천이십이 년 기준 한 육십 퍼센트 남짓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도 이게 위험하다. 그래서, 어, 예전에 한번 제가, 어, 소개도 시켜드렸습니다만, 시카고 대학 경제학과의 아미르 수피 교수가 최근 발표한 그 보고서에서 나와 있는, 어, 내용인데, 여기 보시면 중국하고 한국이 이천오 년 이후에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가계, 가계부채 비율이 증가하더라. 이렇게 증가하면서 이게 보니까 이게 위험하네. 이거 잘못하면 터지겠네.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이 한국은 사실은 중국보다 훨씬 더 위험하다. 왜 그래요? 여기 보시면 중국은 그래봤자 육십 퍼센트 남짓인데 우리나라는 백 퍼센트가 넘는 거고, 거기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세 보증금까지 포함하면 백오십 퍼센트가 넘는다. 이거는 뭐 한국경제연구원에서 지난해 발표한 그 자료에 나와 있는 그래프예요. 이렇게 굉장히 위험하다. 사실 전세 보증금도 굉장히 위험하잖아요. 뭐 지난해 뭐 깡통 전세라든가 아니면 뭐 역전세, 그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어, 피해를 입었어요. 그러니까 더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 어, 부채까지 우리가 포함하면 굉장히 위험한 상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은행에서도 계속 이야기를 하잖아요. 가계부채 비율이 너무 높다. 지디피 대비 팔십 퍼센트 넘어가면 이건 정말 경제 발목을 잡는다. 그러니까, 어, 가계부채 특별 관리해야 된다. 뭐 실제 이건 한국은행뿐만 아니라, 어, 우리 경제학계의 그 많은 보고서가 이미 나왔어요. 그래서 부채가 증가할 때 이것이 과연, 어, 경제 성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냐, 아니면 뭐 소위 그 어떤 부의 분배, 양극화에 어떤 영향을 미치냐, 이런 연구가 많이 있는데, 이 특히 가계부채 비율이 높아지면 이것이 굉장히 그 경제 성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러한 연구가 그동안 많이 나와 있어요. 더군다나 이게 너무 높아지면 폭 꺼진다. 이런 것을 계속 실증적으로 연구한 그런 보고서들이 계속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위험하다, 위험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또 그것이 터지지 않더라도 이게 왜 경제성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겠어요? 당연히 이거 가계부채가 있으니까 그걸 원리금을 갚아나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가계 입장에서 생각하면 벌어들인 소득 대비 이런 원리금 상환 비율이 높으니까 굉장히 문제다 하는 문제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이렇게 계속 집값이 높아지면서 산업 구조가 왜곡된 것도 굉장히 문제예요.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의 그 지디피를 수요 측면에서 보면 소비 수요, 투자 수요, 정부 지출 수요, 순수출 수요가 있어요. 이렇게 수요가 있는데 순수출은 뭐 수출 빼기 수입이니까 거의 영 퍼센트 근처인데요. 그래서 그건 빼고 정부 지출 수요가, 어, 이십삼 년도에 한 그 십구 퍼센트고요. 투자 수요가 한 삼십이 퍼센트, 그리고 소비 수요가 사십구 퍼센트, 그리고 소비 수요가 그래서 한 지디피 대비 절반이다 이렇게 보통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그게 바로 이 의미인데 투자가 삼십이 퍼센트 정도면 이게 선진국 중에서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근데 그 속을 들여다보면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하나는 건설 투자, 두 번째 설비 투자, 세 번째가 지식재산 생산물 투자예요. 지식재산 생산물 투자가 바로 뭐냐면 새로운 기술을 만들어낸 투자. 그게 바로 뭐냐면 알앤디 투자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그래서 이 설비 투자는 말 그대로 그냥 새로운 설비를, 어, 들여오기 위해서 지출하는 그러한 비용을 설비 투자라고 하는데, 이 두 가지는 당연히 기업들이 미래 먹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투자예요. 그래서 설비 투자는 자본을 확충하는 투자고, 지식재산 생산물 투자는 바로 생산성을 높이는 그러한 투자거든요. 그래서 이런 투자가 많이 돼야 되는데, 이 건설 투자, 공교롭게도 이 건설 투자가 이 그냥 투자에 들어가 있어요. 총 투자에. 이게 지금 제일 많아요, 우리나라가. 그래서 전체에서 보면 그게 한 절반 정도 수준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설비 투자고 지식재산 생산물 투자를 다 합하면 건설 투자보다 약간 더 많은 정도. 그러니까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큰 문제다 하는, 어, 말씀이고, 더군다나 그러니까 지금 투자 재원이 지금 엉뚱한 데로 흘러가는데, 더군다나 우리나라의 투자 재원 중에서도 또 상당 부분이 해외로 나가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오디아이가 해외로 나가는 투자거든요. Overseas Direct Investment 해가지고 해외 직접 투자고, 에프디아이는 Foreign Direct Investment 해가지고 한국으로 들어오는 외국인 투자인데요. 이십삼 년도 보시면 나가는 투자가 육백팔십이억 달러, 들어오는 투자가 이백팔십삼억 달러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한 이 점 오 배 정도로 우리가 외국에 투자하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돈이 다 해외로 나가 투자하니까 결국 국내에 투자가 제대로 안 되니까 국내에서 미래의 먹거리를 만드는 그러한, 어, 설비 투자라든가 아니면 기술 투자가 되지 않고, 또 그러니까 고용도 제대로 살지 못한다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결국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렇게 계속 부채로 계속 쌓아 올리면서 부동산 경기 띄우고 이렇게 하면 이 지속 가능하지 못하다. 그 이유가 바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부동산 부분에 과잉 투자가 돼가지고 설비 투자라든가 아니면 기술 투자가 제대로 되지 못한다. 두 번째는 계속 가계부채가 증가하니까 결국 사람들이 결국은 원리금을 상환하는 부담 때문에 제대로 소비 활동을 못하는 그러한 대차대조표 불황을 겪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요즘에 계속 이야기하잖아요. 경기가 왜 이렇게 불황이지? 이 전반적인 뭐, 어, 정부 발표, 어, 경제 성장률 뭐 이 점 오 퍼센트라고 하고 뭐 이러는데 왜 사람들이 소비가 살지 않느냐?
이게 금리가 그냥 높아서가 아니라 너무나 돈을 많이 빌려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누가 가계가. 그래서 소비가 살지 못한다. 더군다나 이런 뭐 그냥 가계부채가 증가해가지고 사람들이 소비를 제대로 못하는 정도가 아니라 외부에서 어떤 충격이 있어요. 갑자기 미국에서 엄청난 그런 경기 충격이 있거나 아니면은 뭐 갑자기 중동에서 전쟁이 크게 벌어지거나 뭐 이러한 어떤 외부 충격이 있게 되면 그것이 우리나라처럼 굉장히 그 전형적인 어 소규모 개방경제 입장에서 생각하면 그 충격을 온전히 다 받게 되거든요. 그러면 금융 시스템의 어떤 전반적인 위기로 이렇게 확산될 수가 있다. 왜? 너무나 빚을 많이 지금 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게 경제 전반적인 충격이 크게 나타날 수 있다는 거고, 또 주택가격이 일부에서 막 크게 상승하고, 또 더군다나 특수한 계층, 특히 이제 기성계층, 특히 어, 장년층, 노년층이 주로 어, 좋은 집, 비싼 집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장년층과 청년층 간의 어떤 그 어, 자산 격차가 또 심화되는 문제가 있어요. 바로 이것이 또 출산율을 떨어뜨리는 중요한 원인이에요. 왜? 일자리 대부분 다 서울 수도권에 있는데 젊은 사람들이 서울 수도권에서 결국 일하기 위해서는 집이 필요한데 집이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 변두리 나가게 되고 뭐 또 아니면 빚을 내가 또 집을 사야 되고 뭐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결혼하고 아이를 낳겠어요. 이게 제대로 되지 않는 것이 큰 문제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어, 우리나라가 현재 지금 거의 경제성장의 어떤 피크가 이제 어, 지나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 일본의 잃어버린 삼십 년을 우리가 답습하는 그러한 어려운 상황이 되는 것이 아니냐. 우리나라 선진국 함정에 빠진 것이 아니냐 하는 그 원인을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지금 두 가지 말씀드렸어요. 하나는 인구 고령화 문제, 또 하나는 이 가계부채 문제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나머지 두 개 말씀드리고 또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안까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기왕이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댓글 남겨주세요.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우리 이 사회를 정말 살기 좋은 사회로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